미스터 최가 가고 있다. 미스터 최는 미스 오를 선택했다.
왔어. 에이.
아, 자동이죠? 감사합니다.
일 뒤로 조금 밀어. 다리 길어.
오, 좋은데.
그래도 여기서 두 번째로 좋은 차야.
아,
뒤엔 벤.
아, 송, 송이지, 송.
어.
좀 편안하고 그냥 재밌고 그게 좋아서 약간 코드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코드. 저랑. 네.
<laughs> 그러니까 뭐네도 딱 이런 거, 그치?
응?
근데 왜 나야?
응?
왜 나야?
몰라?
어? <laughs> 몰라?
마음 가는 대로.
진짜?
어. 첫 느낌에 마음 가는 대로.
헉?
그래서 쭉이었던 것 같아.
처음이 언제야?
캐릭 끌고 들어왔을 때.
진짜?
응.
근데 내가 먼저 진짜 인사했어?
어! 그 기억해. 다, 다 알걸? 남자 미스터들.
왜 나 어떻게 들어왔는지 나는 전혀 몰라.
똑같이 해줘? 이렇게 했다고. 저렇게 입장을 해? 이러면서. 오.
왜 이뻐했네?
뭔가 독특한데?
좀 독특한 사람이 이상형인가 봐?
나?
어.
난 텐션 있는 사람, 없는 사람보다 있는 사람이 더 좋아.
어, 진짜로?
어.
힘들지 않아?
조신조신하고 조용하고 자기 일 잘하고 이런 사람도 분명 조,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나는 같이 있을 때 재밌고 에너지 넘치고 같이 텐션감 있고 이러면 난 더 좋은데?
응. 힘들 텐데.
하나도 안 힘들어.
어? 그래?
그러면은 힘, 없는 힘도 힘이 생긴다니까? 좋은 사람 만나면은 그 사람들의 기운에 약간 저 피곤, 피곤함이 더 풀리는 것 같은 그런 것도 나는 봤는데.
그게 나랑 똑같아.
음. 아무리 뭐, 뭐 힘든 일이 있건 뭐 좋은 일이 있건 뭐 어떻게 됐건 뭐 사람한테 닥쳐오잖아.
응. 응.
음. 그것도 좋게 받아들이면은 그 안 좋은 일도 좋은 일로 이렇게 바뀐다니까. 아유,
조언도 많이 얻고. 잘 부탁해. <laughs> 믿는 도끼가 생겨버렸네?
아주 확실한 건 아니야.
어! 나, 내가 매달리는 입장으로 가는 거야?
하... 넌 나쁜 남자야? 의자왕이야?
정말 어쩌다가 된 거에 평생을 기억을 하는구나.
Life is a stranger change.